다미아니 스타일 큐빅 십자가 목걸이 가성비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써지컬 스틸과 실버 구백이십오 소재를 상세하게 비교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큐빅 십자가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 이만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포인트가 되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실버 고딕 큐빅 십자가 펜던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써지컬스틸 소재로 변색 걱정 없이 오래 착용 가능하며 삼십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다미아니 스타일의 십자가 펜던트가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시후주얼리 실버 구백이십오 십자가 목걸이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시뮬럿 다이아가 반짝이며 은은하게 빛납니다. 지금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엠제이젬마 디어마이 이 십자가 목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당신을 기다려요. 세련된 큐빅 펜던트 롱 목걸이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다미아니 스타일의 우아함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골드 큐빅 십자가 펜던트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써지컬스틸 소재로 알러지 걱정 없이 세련된 디자인을 부담 없는 가격에 누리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스타일을